일어나 새벽을 깨우리라. 지금 너희가 하나 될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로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은혜 감사드리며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써 일월 십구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구십일 장, 찬송가 구십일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시편 백사십칠 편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구백구 쪽에 있습니다. 우리 귀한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변함없는 사랑과 은혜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셔서 지난밤에도 평안한 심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우리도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이렇게 나와 말씀과 기도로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 들려주신 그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깨닫고 믿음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저희들의 귀와 저희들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삶 가운데 친히 동행하여 주시고 붙들어 줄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어제 새벽부터 시편 백사십칠 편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은 이스라엘을 회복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리는 감사 찬송시입니다. 바벨론에 거주하던 이스라엘 자손들은 다시금 이스라엘의 회복과 성전이 재건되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로 그들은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도 그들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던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었습니다. 설마 그것이 가능할까? 아니야, 그것은 도저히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다라고 생각했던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금 그 절망에서 소망으로, 그리고 불가능에서 가능성에서 그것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주변에도 이처럼 회복 불가능하고 소망 없는 것 같은 삶을 살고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너무도 처참하여 도저히 회복될 것 같지 않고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아침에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떤 인생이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인생이라도 하나님께서 회복할 수 없는 인생은 없다라는 것을 말이죠. 바라기는 우리 인생길에서 우리도 믿음으로 때로는 소망이 없는 곳에서도 소망을 이야기하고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가능성을 꿰뚫어보고 믿음으로 담대하게 더욱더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기까지가 어제 우리 새벽에 함께 나눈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칠 절 말씀을 보시죠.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아멘. 여기서 감사함으로라는 것은 바꿔 얘기하면 감사하는 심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라는 뜻입니다. 즉 감사가 마음에서 저절로 터져 나오는 상태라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감사하다라는 말은 누군가 우리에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나오는 여러 가지 반응 중에 한 행동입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감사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이 여러 행동 중에 하나가 바로 감사라는 것이죠. 그런데 특별히 그런 의미에서 볼 때 감사하다라는 말은 모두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일을 이루어 주셨을 때 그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에서 행하실 일들 중에는 우리가 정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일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이나 역경이나 힘든 삶은 우리가 쉽게 감사함이나 기쁨으로 반응하기가 어렵습니다. 한마디로 적어도 그 순간에는 믿음으로 반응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시인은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쉽게 납득하고 인정할 수 없을지라도 믿음으로 반응해야 함을 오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는 이 귀한 말씀입니다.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명확하게 밝히고 있는 몇 안 되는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씀이라는 것이죠. 범사에 감사하라. 여기에는 감사에는 예외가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좋은 일이든 원치 않던 일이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지금 내 삶의 현 상황대로 불평하기보다 모든 상황 속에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봄으로써 오히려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도 분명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을 것이다. 나는 그것을 신뢰하기에 오늘도 난 감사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신앙생활 하지만 남들과 똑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때로는 화가 나는 일을 당할 때도 있고, 분한 일을 당할 때도 있고, 힘든 일을 겪을 때도 있고, 기쁜 일이 있을 때도 있고, 참으로 여러한 일들을 경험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죠. 그러나 결정적인 차이는 그 모든 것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나에게 괜히 이런 일들을 허락하지는 않았으실 것이다. 분명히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을 것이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그 상황 가운데서 믿음으로 더욱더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복과 은혜뿐만 아니라 그 반대의 경우조차도 믿음으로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주실 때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만큼 가져가는 순간에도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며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모든 순간에 범사에 기쁨과 찬양으로 화답하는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며 사람의 다리가 옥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뻐하는 삶과 기뻐하지 않는 삶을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의 힘이라는 것은 그 당시 전쟁에서 사용되었던 군마의 힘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병거와 군마는 한 나라의 국력을 측정하는 중요한 품목으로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보면 군마를 의지하지 마라, 병거를 의지하지 말라라는 말을 우리는 많이 들어왔습니다. 또한 사람의 다리라는 것은 개인의 힘과 민첩함을 의미합니다. 즉 이는 자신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교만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시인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힘만을 의지하여 교만하고 자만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미워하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들의 편에 서서 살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편에 서서 살 것인가 라고 말이죠. 나는 나를 의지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나는 어떤 상황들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아갈 것인가 라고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기 유명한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의 일화가 있습니다. 한 번쯤 들어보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어느 날 남북 전쟁 중에 남군에게 밀려서 북군이 패전 위기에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링컨의 한 참모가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도록 기도합시다라고 참모회의에서 건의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시도록 기도합시다라고 말이죠. 이 말을 들은 링컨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라고 말이죠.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항상 기도해야 하지요. 그러나 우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기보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 상황 속에서 그는 하나님 편에 설 수 있었을까? 바꿔 얘기한다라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 수 있었을까라고 의심될 정도로 그 삶을 살아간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윗은 가장 열악한 조건과 환경에서 그의 인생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그의 인생을 되짚어보면 그의 인생은 한마디로 너무나도 힘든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혹은 병거 혹은 말을 의지하나 우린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누구는 병거나 말편에 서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다윗은 올곧게 그 평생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편에서 살아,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갔습니다. 어떻게 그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그의 실마리가 바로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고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바로 이 하나님, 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하나님을 믿는다라면 우리가 누구 편에 서서 살아가야 될지는 너무나도 분명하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깨달음을 갖지 못한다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가기보다는 우리가 가진 병거나 말 편에 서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연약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갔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능력의 원천이 되시고 모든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편에 서서 그분만을 붙드는 복된 인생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세상의 외적인 조건이나 환경, 그가 가진 능력만을 의지하라 부추기는 유혹의 소리를 과감히 뿌리쳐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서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는 그 소리보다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세상 속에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달콤한 말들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보다 네가 가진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다라고 말이죠. 그 유혹의 소리를 과감히 뿌리치고 우리가 깨닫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우리가 느끼든지 눈에 보이든지 보이지 않든지 오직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가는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비록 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하나님 편에 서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세우신 우리 귀한 장동교회와 더불어 하나님께 세우신 우리 귀한 네 분의 장로님과 그 가정을 위해서 당회와 남선교회, 여전도회, 그리고 교회학교와 각 기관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문중일 집사, 신전무 집사, 김기용 집사, 우리 박성자 집사, 임연자 집사, 문성인 권사, 이산내 성도, 그리고 우리 이경자 집사를 비롯하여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이들과 정매식 성도, 구식내 집사, 백용순 성도, 이상래 성도 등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요양병원에 계신 성도님들, 그리고 김송라 집사, 염전복 성도, 정갑진 성도, 정삼식 성도 등 주님의 품으로 돌아와야 할 이들을 위해서 또한 자녀의 시험과 취업과 결혼, 그리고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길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우리 주님의 치료하심과 회복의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끝으로 우리가 섬기는 내 교회와 김광선 안재경 선교사님의 모든 사역과 가정 위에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함께하기를 오늘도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언제나 내가 가진 것들과 사람들과 세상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가는 저희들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말할 수 없는 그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편에 서서 감사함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 위해 오늘 이 새벽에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모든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마다 위에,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오늘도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 귀한 믿음의 권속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보좌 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